나 최현이야. 대한민국에서 가장 잘 나가는 배우라고. 내가 아니면 누가 주연을 해? 아니 뭐 내가 이런 오디션까지 봐야 돼? 나 최현이야. 나한테 쏟아지는 대본만 해도 한 트럭이라고.
현아, 이런 오디션은 그냥 형식적인 거야. 넌 그냥 편하게 얘기만 나누고 오면 돼. 내가 다 잘 얘기해 놓을 테니까.
주연계약 금방 될 거라고 했잖아. 아, 박민아도 한 명 갔나 보네. 야, 그럼 너가 진짜 노아강이라는 거지? 아이, 그럼 잘 됐네. 괜히 개고생했잖아, 씨. 야, 그 얼른 그 주연 계약서 좀 가져와. 내가 바로 사인할 테니까.
내가 왜?
그래, 너는
넌? 넌 뭐? 우리 관계는 이미 끝났어. 배우로서 네가 왜 이 영화에 캐스팅돼야 되는지 그거나 얘기해. 헌터는 첩보 스릴러 액션 영화로 고난이도 액션을 소화해야 해요. 그래서 남자 주인공을 철저한 오디션을 통해 뽑기로 했고요. 정주연 자리가 탐이 나면 오디션을 보세요. 적어도 난 누구와 달리 심사에 감정을 넣진 않거든요.
그깟 오디션? 내가 한번 봐주지. 심사로 똑바로 보겠다는 네 말이나 시켜. 내가 어떻게 이 바닥에서 살아남았는지 똑똑히 보여줄 테니까.